그 와이프 안 잔단 말이야.
어, 뭐야?
우리의 추억에 취해. 와이프랑 둘이 잠깐 얼굴 비추고 잘게.
진짠데요? 아, 사, 네 개. 열혈 팬 됐는데?
어, 왜 와이엠이야?
사 달러.
갑자기? 네 개를? 오이? 오연우 그 자꾸 네 개씩 그, 하지마. 이제 됐어. 그만해. 고맙다.
야, 백 개 써보자, 백 개. 그럼 이 백 개.
모건도 고마워.
형 진짜 팬입니다.
야, 갑자기 백 개를. 진짜 고맙다.
<laughs> 리액션 진짜 고맙다 끝이에요?
아,
야, 안 돼. 한 번만 해주세요.
이,
야, 안 돼!
지금 이 시간에 새벽 세 시 사십사 분 시끄러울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 이불을 쓰고.
<laughs>
그 와이프 안 잔단 말이야. 현욱이가 인기가 좋나 보다. 우리 현욱이 덕분에 이렇게 사람들 많이 들어오네.
어, 진짜 착하시다.
고맙다.
이분 김효원님 닮았. <laughs> 아, 진짜 형 진짜예요. 형 진짜 김효, 김원효, 김원효 형님. <laughs> 아, 가래, 가래, 나가. 그런, 그런 식으로 나오잖아. 여러분 아시죠? 김원효 도르님 어서 오세요. 진짜 김원효, 김원효 형님이시네. <laughs> 형님 왜 이렇게 하루에 한 번씩 닉네임 바꾸세요? 형 제가 그거 이십칠 기 그거 상은이랑 문규랑 좀 친하고요. 홍원형이랑 대학 <laughs>
사장님 사장님 김원효도르님 별풍선 백 개를 선물하셨습니다.
형님 팬가입 이렇게 하시면 안 돼!
야, 안 돼!
저 진짜 약간 그 개콘에 미친 사람이어가지고 개콘 진짜 진짜 매일 봤어요. 매일이 아니야. 일요일마다 무조건 개콘으로 어, 개콘 보면서 아씨 또 월요일이네 이랬었거든요. 형님. 나도 합방할래. 난 여자랑 합방하면 이혼이거든. 형님 당연하죠. <laughs> 형 근데 이제 닉네임 언제 바꾸십니까? 어.
나의 닉네임을 네가 정해줘.
제가요? 자, 우리 뽀현욱 팬분들 컨텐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 김원효 대사 해골물. 어, 아, <laughs> 잠깐만. 김원효대교. 어허, 김원효대교. 자, 이 번입니다. 가죠. 아, 자, 세 번째 김원효도에. 니네 근데 진짜 그거 방송 시작 전에 혹시 뭐 망치려고 하는 거야?
그걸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망치려고 하는 거. 김원효리네 민박. 어, 이분 참신하네. 이분 최소 제주도 사실 것 같네. <laughs> 그거 땡긴다. 뭘 해도 김원효도르보다 나을 것 같습니다, 형님. 아, 진짜로. 김원효도르 할까, 김원효리네 민박 할까, 김원효로 새끼 할까, 김원 형 그냥 개그맨 김원효. 자, 투표하겠습니다. 자, 투표 계급 투표 시작. 모진 사람들.
이런 곡을 거려서 못하는데.
나 천주교라고.
원효대교 건너면.
원유 아파트, 원유 동물병원, 원유 전자상가, 원유 슈퍼, 원유 주유소 등등 많아. 내 건 하나도 없어.
아, 김원효 대사는 그럼 그냥 수영장 회원권 이름으로 하고 그냥 아프리카는 개그맨 김, 김원효로 할게. <laughs> 개그맨 김원효로 하세요, 제발. 제가, 제가, 제가 오히려 제가 좀 부탁드릴게요.
누나야 너 나랑 만날래? 어려도 훨씬 잘해줄게. yeah, yeah. 너답지 않게 놀랐니 이 바보야. 더 이상 썸은 질리잖아.